남해안 관광시대에 해양 관광도시로 거듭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자 해전사 체험관, 군함 전시장, 해양생물파크로 이천오 년에 개관되어 역사, 문화, 교육, 체험의 장으로 활용되고 있다. 해전사 체험관은 동서양 해전과 관련된 각종 체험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군함 전시관은 한국전쟁 당시 실전 배치되었던 이천오백 톤급 구축함인 강원함이 전시되어 해군들의 함상생활 이십사 시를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도록 꾸며져 있다. 또한 해양생물 테마파크는 일 층의 유형생물 전시실과 이 층의 저서생물 전시실로 구성되어 바닷속 생태계를 한눈에 감상할 수 있도록 연출되어 있다.